아기들 필수템 총집합. 수유 재우기 간식 해결 3종 세트. 여러분, 이 온찜질 공기 팡팡 손바닥 인형은 진짜 대박입니다. 사용해보신 분들의 후기를 보면 아이들이 정말 좋아한다고 하네요. 이 인형은 충전식 리모컨으로 작동하는데 다양한 토닥임 단계가 있어 아기에게 딱 맞습니다. 특히 온열 기능이 있어서 배앓이하는 아기들에게도 좋다고 하니 육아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아기가 잠드는 모습을 보면서 엄마도 한숨 돌릴 수 있다고 하니 정말 귀한 아이템 아닙니까? 사이즈가 작아서 처음엔 놀랐지만 신생아에게 딱 맞는 크기라서 너무 좋다고 하네요. 그리고 팥과 콩이 들어있어 따뜻함을 유지하는 점도 아주 매력적입니다. 여러분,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바로 구매하세요. 여러분, 육아의 필수템 마이베베 셀프 수유 쿠션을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정말 많은 엄마들이 극찬하는 아이템이에요. 왜냐고요? 첫째로, 아기가 혼자서 편안하게 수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양손이 자유로워진답니다. 핸드폰도 확인하고 간식도 먹을 수 있는 꿀템이에요. 그리고 안전한 오가닉 코튼 재질로 피부 자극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게다가 KC 인증으로 믿음까지 더했습니다. 사용 후에는 세탁도 간편하니 위생 걱정 끝! 수유 중 아기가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해줘서 트림도 덜하고 역류 방지 효과까지 있답니다. 진짜 육아의 혁신이죠. 이제 육아 스트레스를 줄이고 아기와 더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. 마이베베 셀프 수유 쿠션. 여러분, 아띠래빗 아기 토끼 실리콘 과즙망 S, M, L 세트. 이 제품은 진짜 육아 필수템입니다. 이유식을 시작하는 아기들에게 안성맞춤이에요. 다양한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어서 아기가 성장함에 따라 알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아이가 안전하게 과일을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과즙망은 실리콘으로 만들어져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세척도 간편하고 열탕 소독도 가능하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아기가 과일을 직접 먹는 건 위험할 수 있는데 이 과즙망 덕분에 안전하게 즙만 섭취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귀엽고 사용하기 편리하니 아이가 좋아할 거예요. 여러분의 소중한 아기를 위해 꼭 구입해보세요. 정말 추천합니다.